예, 문제 9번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정수 AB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죠. 자, 지금 가조건을 만족하는 걸 보면은 지금 이 여기 루트 안에 있는 게 전부 다 0보다 작아야 되죠. 그리고 지금 문제 조건에서 얘네가 주어진 건 뭐냐 하면은 결국엔 얘네들이 0. 예, 문제 9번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정수 AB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죠. 자, 지금 가조건을 만족하는 걸 보면은 지금 이 여기 루트 안에 있는 게 전부 다 0보다 작아야 되죠.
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정수 AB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죠.
그리고 지금 문제 조건에서 얘네가 주어진 건 뭐냐 하면은 결국엔 얘네들이 0이 되는 거는 해당하지 않는다는 얘기죠.
자, 지금 가조건을 만족하는 걸 보면은 지금 이 여기 루트 안에 있는 게 전부 다 0보다 작아야 되죠.
자, 그러면은 지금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0보다 작고요.
그리고 지금 문제 조건에서 얘네가 주어진 건 뭐냐면 결국엔 얘네
자, 여기에서 a가 1보다 크다는 게 나오고 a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. 이